찾아 떠날래. 어린 왕자 Your 멜로디 낡은 하모니카 손에 익은 기타 Your 멜로디. 나는 떠날래. 락앤롤! 찾아 떠날래. 어린 왕자 Your 멜로디 낡은 하모니카 손에 익은 기타 Your 멜로디. 나는 떠날래.
소금 같은 별이 떠있고 저 푸른 바다 끝까지 말을 달리면
길이 되어 열어줄 거야. 사막엔 낙타만이 가는 길.
잘한다. 막내즈.
자, 이분은 노래할 때 제 표정과 이 몸짓 잘, 봐주세요.
네. 잘 봐요, 잘 봐요.
자, 오늘 또 로큰롤 가요제에 딱 맞는 엄청난 요정님을 초빙했습니다.
어.
뛰어, 뛰어, 뛰어!
네.
소리 더 크게!
왜, 왜 나왔어?
예. 어.
자, 모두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예. 락앤롤! 요요! 소리 질러!
어. 어.
이거 뭐예요?
근데 오늘은 진짜 전혀 모르겠다.
모르겠다.
잠시 후에 행운요정 Y와 돌아오겠습니다.
봅시다. 표정이 어떤가. 아, 그... 오늘 승자를 정합시다. 오늘 승자를 정합시다.
유연석 씨 안색이 안 좋아.
로큰롤 가요제입니다.
나를 사랑한다고 어, 속삭이듯 다가와
영원한 친구야.
유진이 혼자 부르니까 다른 노래 같아.
아침 바다를 달려라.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몰라 몰라.
님은 먼 곳에 멀어져 갔네.
아요 젊음의 열기를
오, 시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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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기다렸나요 이 밤의 축제를 느껴.
잊기는 싫어. 나는 더 이상 바람불이 어제에
찢어놨습니다.
와, 진짜 대박인데?
신곡 무대 만나보시죠.
너무 신나요.
화밤을 아예 그냥 뜨겁게 찢.